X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이고 gx는 2x 마이너스 1일 때 h, gfx가 fx였다. 이럴 때 h 뭐를 구하라? 3을 구하라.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먼저 이거 합성을 할까? Gfx 이렇게. 그럼 gfx, 그죠? Gx가 2x 마이너스 1이니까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x 플러스 13이 되겠지. 이제 h 마이너스 6x 플러스 13 2 fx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7. H 3 찾으래. 얘가 3 되는 x값 찾는 거죠? 그죠? 그럼 마이너스 6x 플러스 13이 3 되는 x값. 6x는 10이니까 마십 x는 3분의 5. 모든 x자리에 3분의 5를 넣어라. 그럼 h3은 마3 3분의 5 더하기 7. 마5 플러스 7이니까 정답은 200번 2번이 답이지.